혹시 평소에 소금을 적게 먹고 짠 음식도 피하고 계시는데도 혈압이 자꾸 오르락 내리락 하신 적 있으신가요? 분명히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저염식도 하고 계시고 혈압약도 꼬박꼬박 드시는데 왜 혈압이 안정이 안 되는지 답답하신 적 없으신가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중요한 정보입니다. 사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소금이나 짠 음식 외에도 혈압에 영향을 미치는 숨겨진 요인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실제로 70대 할아버지 한 분이 이런 숨겨진 원인들을 찾아서 개선하신 다음에 혈압이 놀랍도록 안정되셔서 며느리분이 깜짝 놀라셨다는 사연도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이 미처 몰랐던 혈압 상승의 숨겨진 원인들과 그 해결책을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혈압 관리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게 바로 소금 줄이기죠. 물론 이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소금만 줄인다고 해서 혈압이 완전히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 중에서도 소금도 안 먹고 짠 음식도 피하는데 왜 혈압이 안 떨어지냐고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자세히 생활 습관을 들어보면 소금 외에도 혈압을 올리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숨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찬물로 세수하시는 습관, 화장실에서 너무 오래 앉아 계시는 습관, TV 볼 때 계속 같은 자세로 앉아 계시는 습관 같은 것들 말이죠. 이런 것들이 언뜻 보면 혈압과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의 혈관과 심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일상 속 숨겨진 혈압 상승 요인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우리가 왜 이런 작은 습관들을 놓치게 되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대부분의 분들이 혈압 관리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정보들은 주로 식단에 관한 것들이에요. 소금 적게 먹기, 기름진 음식 피하기, 금연과 금주 같은 것들 말이죠. 물론 이런 것들도 정말 중요해요. 하지만 우리 몸은 하루 24시간 내내 다양한 환경과 상황에 노출되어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부터 밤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우리가 무심코 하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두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보세요. 아침에 알람 소리에 깜짝 놀라서 벌떡 일어나는 순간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갑자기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순간적으로 올라가요. 그리고 급하게 화장실에 가서 변을 보려고 힘을 주는 순간에도 복압이 올라가면서 혈압이 함께 상승하죠. 이런 것들이 하루에 한두 번이면 별 문제가 안 되는데 매일 반복되다 보면 혈관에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주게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예로는 날씨 변화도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해서 기온차가 크잖아요.
겨울철에 따뜻한 실내에서 갑자기 추운 바깥으로 나가거나 여름철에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오래 쐬는 것만으로도 혈관이 급격하게 수축하거나 이완하면서 혈압이 변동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고 당장 증상이 나타나지도 않으니까 대부분 무시하고 지나가시죠. 하지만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고 쌓이면 결국 혈압 조절이 어려워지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혈압 관리를 제대로 하려면 이런 일상 속 숨겨진 요인들도 함께 관리해야 하는 거죠. 실제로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환경적 요인과 생활습관이 혈압에 미치는 영향이 식단만큼이나 중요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숨겨진 요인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수면과 관련된 문제들이에요. 많은 분들이 밤에 잠을 못 자거나 자주 깨시는 문제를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이런 수면 장애가 혈압 상승의 주요 원인 중 하나거든요. 우리가 잠을 잘 때는 몸 전체가 휴식 모드로 들어가면서 혈압도 자연스럽게 떨어져야 해요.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거나 수면의 질이 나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계속 분비되면서 혈압이 높은 상태로 유지되는 거죠. 특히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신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 해요. 잠자는 동안 호흡이 멈추거나 불규칙해지면 몸이 산소 부족 상태가 되어서 심장이 더 열심히 뛰어야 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혈압도 올라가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스트레스와 감정 상태예요. 혈압이 감정의 혈압계라고 불릴 만큼 우리의 감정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요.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급상승하죠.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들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자식들 걱정, 경제적 문제, 건강 문제, 외로움 같은 것들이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되어서 혈압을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시키는 거죠. 특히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서도 약을 먹는데도 스트레스 받으면 혈압이 확 올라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바로 스트레스가 혈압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이에요. 세 번째는 자세와 움직임 패턴이에요. 오랫동안 앉아 계시거나 같은 자세를 유지하시면 혈액순환이 나빠지면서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TV를 보거나 책을 읽으실 때 몇 시간씩 같은 자세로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다리나 목, 어깨 부분의 혈관이 압박을 받으면서 전체적인 혈압 조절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온도 변화와 계절적 요인들이에요. 우리 혈관은 온도 변화에 정말 민감하게 반응해요. 찬 공기에 노출되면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올라가고 반대로 갑자기 더운 곳에 가면 혈관이 확장하면서 혈압이 떨어질 수 있어요. 특히 겨울철에 따뜻한 실내에서 갑자기 추운 밖으로 나가거나 아침에 찬물로 세수하시는 것 같은 행동들이 혈압을 급격하게 변화시킬 수 있어요. 실제로 겨울철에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혈관 질환이 많이 발생하는 이유도 이런 급격한 온도 변화 때문이에요. 또한 여름철에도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너무 오래 쐬거나 찬 음료를 갑자기 많이 마시는 것도 혈압 변동을 일으킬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약물상호작용과 건강기능식품의 영향이에요.
많은 어르신들이 혈압약 외에도 다른 질환을 위한 약들을 함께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약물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감기약이나 소염진통제, 일부 한약재들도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또한 요즘 건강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각종 건강기능식품을 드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제품들 중에서도 혈압에 영향을 주는 성분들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 특히 인삼이나 홍삼, 마카, 아르기닌 같은 성분들은 혈압을 올리거나 내릴 수 있는 효과가 있어서 혈압약과 함께 드시면 예상치 못한 혈압 변동이 생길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식사 시간과 패턴이에요. 많은 분들이 무엇을 먹느냐에는 신경을 쓰시는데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으세요. 하지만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거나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거나 식사 후 바로 누우시는 습관 같은 것들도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저녁 늦게 드시거나 밤에 간식을 드시는 습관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그 결과로 혈압 조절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서 이런 숨겨진 요인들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볼까요? 서울에 사시는 73세 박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몇 년 전부터 고혈압 진단을 받으시고 혈압약을 꾸준히 드시고 계셨어요. 소금도 거의 안 드시고 짠 음식도 피하시면서 정말 열심히 식단 관리를 하셨는데도 혈압이 자꾸 오르락내리락해서 고민이 많으셨대요. 병원에서 약도 바꿔보고 용량도 조절해봤지만 별다른 개선이 없어서 가족들도 많이 걱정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며느리분이 할아버지의 하루 일과를 자세히 관찰해보니까 몇 가지 문제점들을 발견하게 되셨어요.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시는 패턴이었어요. 할아버지께서는 매일 새벽 5시쯤에 알람 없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시는데 일어나자마자 바로 화장실에 가서 찬물로 세수를 하시는 게 습관이셨대요. 그리고 세수 후에 바로 베란다로 나가서 차가운 공기를 마시며 심호흡을 하시곤 했어요. 언뜻 보면 건강한 습관 같지만 실제로는 잠에서 깬 직후에 차가운 자극을 받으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상황이었던 거죠. 두 번째 문제는 TV 시청 습관이었어요. 할아버지께서는 저녁 식사 후에 뉴스를 보시면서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하시는 걸 좋아하셨는데 요즘 뉴스들이 워낙 자극적이고 스트레스를 주는 내용들이 많다 보니까 TV를 보실 때마다 감정적으로 흥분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특히 정치 관련 뉴스를 보실 때는 혈압이 눈에 띄게 올라가는 걸 며느리분이 직접 확인하셨대요. 세 번째는 수면 환경이었어요. 할아버지께서는 겨울에도 창문을 조금씩 열어놓고 주무시는 걸 좋아하셨는데 밤사이 차가운 바람 때문에 자주 깨시거나 이불을 뒤척이시는 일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 깊은 잠을 못 주무시게 되고 그 결과 낮에도 피곤하시고 혈압도 불안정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었던 거죠. 네 번째 문제는 건강기능식품 때문이었어요. 할아버지께서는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으셔서 여러 가지 건강식품을 드시고 계셨는데 그 중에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홍삼 제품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혈압약과 함께 드시면서 예상치 못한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있었던 거죠. 이런 문제점들을 발견한 며느리분이 할아버지께 차근차근 설명해드리고 조금씩 생활습관을 바꿔보시기로 하셨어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신 후에는 바로 찬물 세수를 하는 대신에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세안하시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드신 후에 천천히 활동을 시작하시도록 했어요. 그리고 베란다에 나가실 때도 겉옷을 하나 더 입으시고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하도록 했죠. TV 시청 습관도 조금씩 바꿔보셨어요. 자극적인 뉴스 대신에 자연 다큐멘터리나 교양 프로그램 같은 편안한 내용의 방송을 보시도록 했고, 특히 저녁 시간에는 스트레스를 받을 만한 프로그램은 피하시도록 했어요. 수면 환경도 개선했어요. 겨울철에는 창문을 완전히 닫고 대신 공기청정기를 켜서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면서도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맞춰드렸어요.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따뜻한 우유나 허브차를 드시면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시간을 가지시도록 했죠. 건강기능식품도 정리하셨어요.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제품들은 일시적으로 중단하시고 대신 의사와 상담을 통해서 혈압약과 상호작용이 없는 안전한 제품들만 선별해서 드시도록 했어요. 이렇게 생활습관을 바꾸신 지 약 2달 정도 지나니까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먼저 아침에 측정하시는 혈압이 예전보다 훨씬 안정되었고 하루 종일 혈압의 변동폭도 크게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잠을 훨씬 깊게 주무시게 되면서 낮에도 활력이 넘치시고 기분도 좋아지셨대요. 또 다른 사례로는 부산에 사시는 69세 김 할머니의 이야기도 있어요. 이분은 혈압약을 드시면서도 계속 혈압이 불안정해서 고민이 많으셨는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의외의 원인들이 숨어 있었어요. 할머니께서는 평소에 집안일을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이셨는데 특히 걸레질이나 청소를 하실 때 허리를 많이 굽히시고 오랫동안 같은 자세를 유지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렇게 되면 복압이 올라가면서 혈압도 함께 상승하게 되는데 하루에 여러 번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혈압 조절에 어려움을 겪으셨던 거예요. 또한 할머니께서는 변비 때문에 화장실에서 힘을 많이 주시는 경우가 자주 있었는데 이것도 혈압 상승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였어요. 변을 보려고 힘을 주면 복압이 올라가면서 혈압이 일시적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거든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신 직후에 이런 일이 자주 발생했는데 이미 아침에는 혈압이 높아지는 시간대라서 더욱 문제가 될 수 있었어요. 세 번째 문제는 감정적 스트레스였어요. 할머니께서는 워낙 마음이 여리시고 가족들을 많이 걱정하시는 성격이셨는데 특히 손자, 손녀들 교육 문제나 자녀들의 직장 문제 같은 것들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이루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런 만성적인 걱정과 스트레스가 혈압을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시키는 주요 원인이 되고 있었던 거죠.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할머니께서는 집안일 방식을 조금씩 바꿔보시기로 하셨어요. 걸레질을 할 때는 긴 자루가 달린 밀대를 사용해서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청소할 수 있도록 했고, 오래 서서 하는 일들은 중간중간 쉬는 시간을 가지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변하지 않도록 했어요. 변비 문제는 식단 개선과 가벼운 운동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노력하셨어요. 섬유질이 많은 채소와 과일을 더 많이 드시고 물도 충분히 마시면서 자연스럽게 배변 활동이 이루어지도록 했죠. 감정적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는 새로운 취미 활동을 시작해 보셨어요. 동네 복지관에서 하는 노래교실에 참여하시면서 다른 어르신들과 어울리는 시간을 늘리셨고, 집에서도 좋아하시는 트로트 음악을 들으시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시간을 가지셨어요. 또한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하루에 있었던 좋은 일들을 일기에 적으시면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습관을 만드셨죠. 이렇게 생활을 개선하신 지 약 3개월 정도 지나니까 혈압이 눈에 띄게 안정되기 시작했어요. 무엇보다 스트레스를 받는 일들이 줄어들면서 마음도 한결 편해지셨고 그 결과 혈압 조절도 훨씬 수월해지셨대요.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혈압 관리가 단순히 약물이나 식단만으로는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일상생활의 작은 습관들, 환경적 요인들, 감정적 상태 같은 것들이 모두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혈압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진정한 혈압 관리를 위해서는 이런 다양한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접근해야 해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아침 생활 습관부터 개선해 보세요. 잠에서 깨신 후에는 침대에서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몇 분 정도 스트레칭을 하면서 몸을 깨워주세요. 그리고 세수할 때는 너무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시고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를 피하도록 해주세요. 외출하실 때도 계절에 맞는 적절한 옷차림으로 체온 변화를 최소화하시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로는 스트레스 관리예요. 하루에 15분에서 20분 정도는 명상이나 깊은 호흡 같은 이완 활동을 해보세요. 복잡한 기법을 배울 필요는 없고 그냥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또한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들을 미리 파악해서 가능한 한 피하거나 피할 수 없다면 대처 방법을 미리 생각해 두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세 번째로는 수면 환경 개선이에요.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2도 정도로 유지하시고 습도는 50에서 60% 사이가 적당해요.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맞춰주시고 잠자리에 들기 한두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같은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시는 게 좋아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네 번째로는 약물 관리예요. 혈압약 외에 다른 약물이나 건강기능식품을 드시고 계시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해서 상호작용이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특히 감기약이나 소염진통제 같은 일반 의약품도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그리고 약을 드시는 시간도 일정하게 맞춰주시는 게 중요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드시면 혈중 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되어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돼요. 다섯 번째로는 신체 활동 패턴 개선이에요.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앉아 계시거나 서 계시지 마시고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자세를 바꿔주세요. 특히 TV를 보실 때나 책을 읽으실 때 자주 일어나서 가볍게 몸을 움직여 주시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돼요. 집안일을 하실 때도 무리하지 마시고 중간중간 쉬는 시간을 가지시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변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여섯 번째로는 식사 패턴 조절이에요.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소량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특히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시고 잠자리에 들기 3시간 전에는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식사 후에는 바로 눕지 마시고 가벼운 산책을 하시거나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소화가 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일곱 번째로는 환경 요인 관리예요. 계절이 바뀔 때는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봄과 가을처럼 일교차가 큰 시기에는 겉옷을 항상 준비하시고 실내외 온도차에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천천히 이동하세요. 겨울철에는 외출 전에 실내에서 몸을 충분히 워밍업하시고 여름철에는 에어컨 바람을 직접 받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여덟 번째로는 감정관리와 사회적 관계 유지예요. 혈압은 정말로 감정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요. 그래서 평소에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고 혼자 계시는 시간이 너무 길지 않도록 사회적 활동에도 참여해보세요. 동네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에 참여하시면 새로운 사람들과 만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스트레스도 해소할 수 있어요. 아홉 번째로는 정기적인 혈압 측정과 기록이에요. 하루에 2번 정도 아침에 일어나신 후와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혈압을 측정해서 기록해 두세요. 이렇게 하면 어떤 요인들이 여러분의 혈압에 영향을 미치는지 패턴을 파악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특정 음식을 드신 후에 혈압이 오른다든지 스트레스를 받은 날에 혈압이 높게 나온다든지 하는 것들을 알 수 있죠. 열 번째로는 전문가와의 정기적인 상담이에요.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의사나 간호사, 영양사 같은 전문가들과 정기적으로 상담을 받으세요. 여러분의 생활습관이나 환경적 요인들에 대해서 객관적인 조언을 받을 수 있고 필요하다면 약물 조정이나 추가적인 검사도 받으실 수 있어요. 이런 방법들을 모두 한 번에 실천하시려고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니까 하나씩 차근차근 바꿔나가시는 게 좋아요. 먼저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해서 몸에 익숙해지면 다른 것들도 추가해 나가시면 돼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혈압 관리는 단기간에 되는 게 아니라 평생에 걸쳐서 해야 하는 일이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시면 돼요.
그리고 가족들의 도움도 받으시길 바라요. 혼자서 모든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녀분들이나 배우자분께 여러분이 노력하고 있는 것들을 알려주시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가족들이 함께 관심을 갖고 도와주시면 훨씬 수월하게 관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건 절대 혈압약을 임의로 끊거나 줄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생활습관을 개선해서 혈압이 좋아졌다고 해서 약을 마음대로 조절하시면 안 돼요. 약물 조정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해야 해요. 혈압이 안정되었다는 건 약물과 생활습관 개선이 함께 작용한 결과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약을 갑자기 끊으면 다시 혈압이 올라갈 수 있어요. 또한 혈압 관리에 있어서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가끔씩 스트레스를 받거나 컨디션이 안 좋아서 혈압이 평소보다 높게 나올 수 있어요. 이런 때 너무 자책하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서 관리해 나가세요. 중요한 건 평균적으로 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사실 하나하나는 그리 어려운 일들이 아니에요. 단지 평소에 무심코 지나쳤던 작은 습관들을 조금씩 개선하는 거거든요. 소금을 줄이는 것만큼이나 이런 생활 속 요인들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로는 규칙적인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두 번째로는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하고 적절한 환경 유지하기, 세 번째로는 약물과 건강기능식품의 상호작용 확인하기예요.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분명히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내일부터라도 당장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실 때 급하게 일어나지 마시고 몇 분 동안 침대에서 가볍게 스트레칭하기, 하루에 한 번은 혈압 측정해서 기록하기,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는 깊게 숨쉬기 같은 간단한 것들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혈압 관리는 단순히 숫자를 낮추는 게 아니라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기 위한 투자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 주시고 주변의 어르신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건강은 혼자가 아닌 함께 지켜나가는 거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건강 수업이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